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column 차트, bar chart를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했습니다. 우리가 그 comparison and ranking, 그러니까 비교와 그 다음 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 대표적인 차트로 column 차트 또는 이거를 가로로 한 horizontal 방향으로 한 그 bar chart를 사용한다고 배웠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실제로 우리가 활용하도록 하겠어요. 우리가 어떤 그 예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죠. dataset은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는 삼 개년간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 삼 개년간 참석해서 약 팔만 명의 데이터를 갖고 우리가 분석할 겁니다. 그러면은 bar chart를 이용해서 column chart를 이용해서 어떤 내용을 분석하고 싶을까요? 어, 저는 이제 마케팅 담당자입니다. 이제 스포츠용품의 마케팅 담당자예요. 그 다음에 미국 지역의 그 마케팅을 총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관심 있는 건 뭐냐면 미국에는 오십일 개 주인가요? 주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 주에서 어디서 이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참석을 많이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그걸 알고 싶어요. 그리고 또 요즘은 남자용품과 여자용품이 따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스포츠용품에 남자와 여자 중에 어디가 많이 참석하고 있는지, 어떤 segmentation이 많이 참석하고 있는지도 알고 싶어요. 그것도 주별로 알고 싶어요. 그리고 또 각 주별로 제가 마케팅을 실행했어요. 한 삼 년 동안 했는데 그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그것까지도 같이 bar chart에서 column chart에서 보고 싶어요. 그럼 우리가 만들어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걸 만드는 과정은 별도의 우리가 파이썬 어, 데이터 시각화 분석 실전 프로젝트라는 과정에서 할 거고요. 여기서는 만들어진 내용을 갖고 그 차트를 보면서 할게요. 자, 이제 만드는 차트는 이렇습니다. 이게 만들어진 차트인데요. 여기 주가 쭉 나오죠. 주가 이제 가로에 나오고 이제 number of runner라고 해서 이거 전부 다 어, 파이썬으로 우리가 만들 겁니다. 제가 만들고 여러분이 같이 만들 건데 여기 보시면은 각 주 이름이 있고요. 약자가 있죠. 거기서 참석자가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주에 가장 많은 참석자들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굉장히 시각적으로 많이 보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번 두 번째 주는 씨에이라는 캘리포니아 주죠. 여기서 많이 참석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어디에 마케팅을 많이 해야 되는지, 어디를 더 분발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이제 차트의 힘이죠. 자, 두 번째 제가 보고 싶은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 보고 싶은 거는 아, 바로 성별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는지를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있는 가장 많이 참석하는 주에 보면은 어? 이렇게 분해해 보니까 여성이 많이 참여하고 있네요. 훨씬 이 주에서는 여성들이 많이 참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 그런가? 아니죠. 두 번째 캘리포니아주는 오히려 남성이 많이 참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 주별로 남녀별로 모델 광고를 달리한다라든지 아니면 주력 상품을 매장에 다시 배치해 갖고 좀 더 어, 섬세한 마케팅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판단할 수 있죠. 자, 여태까지 우리가 저는 이제 각 주별로 마케팅 담당자를 고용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잘하는지, 그 다음에 그걸 떠나갖고 마케팅이 어디가 잘 되고 있는지를 보고 싶어요. 아, 어느 지역에서 참석자들이, 마라톤 참석자들이 늘고 있는지를 보고 그걸 마케팅 계획에 반영하고 싶어요. 정확히 얘기하면요. 그래서 이걸 추세를 각 주별로 본 거를 이제 각 주별로 연도별로 쪼개서 비교했습니다. 뭐 시각화를 하는 데 있어서 차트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우리는 column 차트와 바 차트는 우리가 comparison and ranking에 포함된다라고 얘기했지만, 제가 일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차트랑 그 용도가 일 대일이 아니에요. 여러 용도를 사용했어요. 지금처럼 사용하면 이게 비록 column 차트일지라도 우리가 트렌드를 나타낼 수 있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는 그 가장 많은 그 참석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냐면은 매년 참석자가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 반면에 두 번째 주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잠깐 줄었다가 반등하고 있죠. 늘고 있어요. 뭐 이런 식의 추세를 우리가 볼 수 있죠. 이러한 차트를 만드는 과정 우리가 파이썬 데이터 시각화 분석 실전 프로젝트에서 합니다. 여러분들과 코드를 직접 만들어 보고 직접 완성해 보는 걸 합니다. 많이 애용해 주세요.